네, 저 오늘 뽕발 집행부하고 어, 대한글로벌 어, 리듬댄스 연합회하고 조인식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지금 내가 소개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대한글로벌 어, 회장님 이용덕 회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자, 뽕발 이도호 회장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 앞으로 우리가 아, 한 식구가 돼가지고 어, 리듬 댄스를 어, 학원 문화를 가기 위해서 어, 이렇게 오늘 조인식을 갖게 된 것을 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회장님, 저 협회 회장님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 이 시국, 이 시국인 만큼 코로나십구로 어, 많은 어려움이 있는데도 불구하시고 어, 여기까지 이 협약식에 참석해 주신 에, 전국의 원장님들께 에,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예, 이 오늘 협약식이 있기까지 여러분들이 힘써주신 덕분에 에, 오늘의 이 행사가 어, 진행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행사가 오늘의 끝이 아니고 서로 협력하여 한 가지씩 한 가지씩 해결해 나간다면은 앞으로 좋은 일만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음.
네, 다음은 우리 뽕발 집행부 저 이도호 회장님께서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어, 여기까지 저는 앉아서 이야기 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에, 오기까지는 많은 역경과 고난도 있었고, 또 전국의 우리 뽕발 원장님들이 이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힘들고 침체돼 있을 건데요. 오늘 대한글로벌와 우리 저희 뽕발이 한 식구가 됐다는 이 소식 하나로 어, 전국의 리듬 댄스를 사랑하시는 매니아님들과 에, 우리 전국의 뽕발 어, 원장님들에게 시원한 희소식과 에, 단비가 되기를 에, 소망합니다. 어, 오늘 이후로 명실상부한 리듬 댄스 어, 저희 토탈 뽕발은 음지에서 양지로 나왔습니다. 이제는 저희들이, 저희들이 숨어서 어, 학원가에서 원생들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고 양지에서 법적으로 보호를 받고, 예, 떳떳하게, 예, 가리키는 그러한 리듬 댄스로 거듭났습니다. 비관 하나 내로 저희들이 리듬 댄스뿐만 아니라, 예, 대한글로벌은 우리 춤 문화의 모든 것을 다 관장하고 법적으로, 예, 어, 인허가를 받, 받아, 받고 있는 그런 거대한, 아, 바다와 같은, 예, 그런 곳입니다. 지금까지는, 어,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저희 전국 토탈 리듬 댄스와, 어, 대한글로벌이 이렇게 합해졌기 때문에 보다 능동적이고 보다 진취적이며 보다 도전적으로 열심히 리듬 댄스의 새로운 어떤 문화 컨텐츠와 또한 새로운 질서를 위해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그러면 지금부터 조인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사인.
네. 저, 저, 저도 써요.
어, 지금 대한글로벌의 이, 저, 명예회장님의 이촉 이, 이, 그 행사가 있겠습니다. 회장.
예, 원장님한테 소개할 분이 한 분이 계십니다. 협회 강동근 부회장님께서 추천해 주시고 최경환 그 회장님을 대한글로벌 지도자 협회 명예회장으로 위촉을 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최, 최, 최 회장입니다.
임명장, 성명 최경환, 소속 영등포, 기아를 본협회 리듬댄스 명예회장으로 임명합니다. 대한글로벌 댄스 지도자 연합회 회장 이용덕.
자, 끝낼까요? 자, 에, 대한글로벌 저 지도자협회하고 어, 뽕발 집행부하고 조인식을 이걸로 어, 마치겠습니다. 오케이.
이거, 어.
충분히 잘라주고. 자, 나머지 이제 다 이게 좀.
이거, 이거 나와서 사진, 어.
자, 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대한 글로벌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